다운스윙 때 왼쪽 허리를 돌려주면서 허리쯤에서 털어준다. 그러면 자연스러운 핸드포워드 임팩트가 나오면서 공은 강하게 눌려 맞으면서 멀리 갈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거 한번 하고 연속으로. 그렇지. 방금은 나름 괜찮은 데이터로 나왔는데 요 전에 거의 삼십 도 가까이 나왔죠. 로프트가.
네.
손목이 빨리 풀려서 너무 누워 맞은 거죠. 그래서 그럼 우리가 이제 hand forward, hand first 뭐 이거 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건 손으로 이렇게 만드는 건 안 돼요. 속도가 떨어지니까. 스피드는 잃지 않는 상황에서 효율적인 핸드 포워드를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일단은 털어치기는 기본으로 무조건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정말 쉬운 방법은 얘는 허리쯤에서 털어주되 체중 이동과 회전이 생기면 돼요. 회전이 더 일찍. 회전을 먼저 해주면 내가 아무리 얘를 빨리 풀고 싶어도 회전 때문에 실제로 풀리는 위치는 맞고 난 이후에 이렇게 롤리, 아니, 그러니까 릴리즈 되고 로테이션이 될 거라는 거죠.
음.
그래서 한번 두 가지를 제가 해볼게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회전을 거의 안 하고 그냥 손 위주로 한번 팔 위주로 털어볼게요. 저는 칠 번이 삼십사 도를 쓰고 있는데 거의 삼십사 도에 근접하게 나왔죠. 너무 높이 떴죠.
네.
열리기도 했고.
네.
힘 전달이 제대로 안 됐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비거리에 손해를 엄청 많이 보는 거고. 그 이거를 어, 이렇게 만들어, 이거 이런 거 많이 뭐 티비나 이런 데서 많이 봤죠.
네.
어, 만들어서 핸드 포워드 손이 앞에 있고 헤드가 뒤에 이렇게 십구 도, 오, 엄청 낮게 나왔네.
네.
근데 역시 비거리는 유쾌하지가 않죠. 속도가 안 나오니까. 음. 이 두 가지를 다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털어주는데 회전하면서 털어주면 끝난다는 거예요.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허리에서 탁 털어볼게요. 이십 도. 눌려 맞은 건 눌려 맞은 거고 세워지면서 속도도 잃지 않았고 허리 회전하면서 털어보세요. 오, 소리도 다르네. 한번 우리가 팔로만 한번 털어서 쳐보고 샛별님도 회전하면서 쳐볼게요. 팔로만 털으라고 했는데 몸을 나름 썼어요.
네.
그래서 이십오 도로 생각보다 낮게 나왔죠.
네네. 네.
허리를 좀 더 회전하면서 허리 위치에서 털어볼게요. 이십삼 도로 또 훨씬 줄었죠, 아까보다.
네.
아까는 의도하지 않고 팔로만 털어쳐도 나름 쓰여지긴 했지만 좀 더 의도해서 회전을 더 일찍 하니까 회전이 더 빠르고 헤드가 좀 뒤늦게 오니까 그로 인해서 헤드는 세워져 맞은 거죠.
음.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손목이 먼저 풀리면 누워지고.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의식해서 되게 잘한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가장 이 핸드포워드 임팩트 연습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스피드는 잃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도 우리 한번 했던 것 같은데 훈련할 때는 이미지 스윙을 통해서 이제 리허설을 하는 거죠. 나는 요렇게 천천히 하면서 그러니까 요런 이미지로 들어오겠다라는 건 또 나름 의미가 있는데 실제 칠 때 그걸 연상하면서 의식, 의식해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실제 칠 때는 그냥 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허리를 빨리 돌려서 그 이미지와 근접하게 나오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의도적으로 칠 때도 만들면 안 된다. 근데 여기서 하나의 조금 디테일이 들어가야 되는데 다운스윙 하프 다운 허리까지만 툭 떨궈 보세요. 내려보세요. 어, 잘했네 이제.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잘 보세요. 이 왼팔하고 오른팔 사이에 요 삼각형 보이나요? 음. 요 삼각형이 허리쯤 내려왔을 땐 충분히 이렇게 만들어져야 돼요. 근데 이 내리세요 하면 이렇게 앞으로 내려갖고 삼각형이 되게 협소하거나 아니면 빨리 사라지는 분도 많아요.
음,
그럼 이거는 일찍 이렇게 돌리기 시작한 거죠.
네.
네, 그러면 이건 엎어쳐서 눌려 맞는 거라서 이것도 방향의 문제가 되죠.
음,
그래서 체크해 봤을 때 허리까지 한번 편하게 탁 내렸을 때 우리 지금 샛별님처럼 이렇게 삼각형이 잘 만들어지는지, 아, 보다 디테일은 이 삼각형이 좀 몸에 가깝게 만들어져야 돼요. 특히 엎어치는 문제가 크신 분들은. 구분 동작 연습할 때 백스윙 해놓고 삼각형, 이때 헤드는 가급적 뒤에, 또 다시 회전하고 삼각형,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냥 스윙. 그 다음에 연속 칠 때는 절대 이거 생각하면서 하면 안 돼요. 이거 뭐 삼각형, 어, 삼각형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털어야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구분 동작 할 때만 그렇게 훈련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봐봐, 우리 샛별님이 또 오해를 할 뻔했네.
아,
구분 동작 할 때만, 아, 여기까지는 요런 이미지구나. 그리고 여기 허리에서는 힘 빼고 털어주는 거구나.
음,
그리고 털어줄 때 기왕이면 왼쪽에 허리를 회전하면서 털어주면 더욱 좋구나. 이러면 이제 핸드포워드 임팩트가 자동으로 되고 스피드도 잃지 않고 혹은 더 빠르게 하면서 멀리 칠 수 있다고 있구나.
음,
이렇게 이해를 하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연속으로 할 때는 그냥 털어주는 거예요.
음,
대각선으로 그냥 털어버린다. 털 때 회전하면서 이런 느낌. 계속 강조할 수밖에 없죠. 털기스윙 안 되는 분들 많으니까.
음.
올라와 보세요. 하나, 둘, 툭. 그렇지. 툭. 요번에는 이제 스윙. 좋고. 아, 근데 여성분이 삼십, 삼십 도 되는 칠 번 아이언을 사 도 더 세워져 맞춘다는 거, 그 정도면 되게 준수한 결과예요.
네.
예.
어, 그래요?
음. 털 때 회전하면서 턴다. 그렇죠. 그거 한번 하고 연속으로. 음, 리듬이 이제 조금 살아가고 있어요. 이십오 도, 일 도가 더 낮아졌네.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낮으면 낮을수록 샛별님이 허리 회전의 속도가 조금씩 빨라진 거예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인간미 있는 모습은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그래야 좀 뭔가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네. 신뢰를 갖죠. 만만한 골프에서는 임팩트는 없잖아요. 그냥 지나가는 거죠. 아니야, 회전부터. 지금도 팔 위주였어요. 그렇지. 하체가 먼저 일을 해줘야 돼. 근데 이거 할 때 우리가 이제 lagging이라는 건 제대로 되는 건지 우리가 또 궁금할 수 있죠.
네.
여러분도 꼭 잘 보셔야 돼요. 이 손목을 되게 많이 이렇게 각을 지키면서 막 이렇게 오랫동안 끌고 내리려고 하면 안 돼요. 올라갔을 때 이 왼팔하고 샤프트가 구십 도였다면 그냥 이 구십 도 정도만 나름 지키면서 허리까지만 떨어졌을 때 이때 요 정도의 lagging만 되면 돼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삼각형 했었잖아요.
음. 네.
요 삼각형만 해줘도 다 지킬 만큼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끌어내리려고 하면 안 된다고요.
음.
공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삼각형 우리 아까, 아까 연습했던 거 그것만 잘 해줘도 lagging은 알아서 될 거니까 lagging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생각하지 말자고요. 네. 오른쪽 삼각형, 그렇지. 헤드 뒤로 잘 떨어지고 스윙, 그렇지. 올려치면서 얇게 맞은 게 아니에요. 내려가면서 얇게 맞았어. 이십사 점 팔. 자, 정리하면 다운스윙 때 왼쪽 허리를 돌려주면서 왼쪽 허리를 돌려주면서 허리쯤에서 털어준다. 그러면 자연스러운 핸드포워드 임팩트가 나오면서 공은 강하게 눌려 맞으면서 멀리 갈 수밖에 없다.
음.